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특별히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바울 서신서의 여러 서신서를 보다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참 여러 번 나옵니다. 그리스도 안에, in Christ, 헬라어로는 εν Χριστό라고 하는데요. 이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라는 표현은 바울 신학의 핵심을 이루는 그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그냥 거룩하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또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사함을 받았다는 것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특별한 것인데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결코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고 표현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고백하고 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가장 마지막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은 율법을 넘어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율법을 넘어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여러분, 언제 언제 유대인들에게 율법이 어, 어, 전해졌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전해졌지요. 근데 하나님께 주신 율법 가운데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뭐죠? 십계명이죠. 십계명을 주었습니다. 십계명에 보면 다른 신을 믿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우상을 새겨서 만들지 말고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또 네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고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요. 이 외에도 율법 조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율법을 주신 목적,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벌하시려고?
이 율법 주셨는데 안 지키면 때리시려고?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주시고 설명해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에 의하면 범법함으로 율법을 주셨다. 범법함으로 율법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이 죄를 짓기 때문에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죄를 짓지 말라고 율법을 주셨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지요. 자, 좀 전에 읽었는데 우리 삼 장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자, 믿음이 오기 전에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구원에 이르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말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금 말하고 있고요. 이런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기 전에 사람들은 율법 아래 매여 있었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율법이 그들에게, 율법을 믿는 사람들에게 자유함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에 나오는 계시될 믿음의 때는 어느 때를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까지 사람들은 마치 감옥에 갇힌 사람처럼 갇힌 삶을 살았다라고 설명하고 있죠. 여러분, 근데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의 삶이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육백십삼 개의 율법 조항들을 만들어 놓았지요. 사실 여러분, 그것을 펼쳐놓으면요, 엄청나게 양이 많습니다. 필요 없는 것을 하지 않아야 될 그런 설명을 이 조항들에서 많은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조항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 기쁨이 없고 은혜가 없다면, 뭔가 눌려서 계속 산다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잘못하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 조항 그리고 규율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고 사는 기쁨이 약해지거나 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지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기쁨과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월 달에 이제 두 주간에 걸쳐서 행복 파티를 하게 됩니다. 행복 파티는 목장교회와 소망부에서 전도 대상자를 초청한 행사를 말하는데요. 교회에서 이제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먼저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는 것보다 좀 더 편하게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려고 목장교회와 소망부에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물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꼭 지키고 알고 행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반드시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사랑하는 것입니다. 가족 안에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이 계실 수 있죠. 너 교회 안 나오니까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잘 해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목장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내가 속해 있는 목장교회가 유명무실하고 아, 목장교회 안에 오면 뭔가 마음이 휑해 그러면 사실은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없지요. 그래서 먼저 그 목장교회 안에서, 소망부 안에서 사랑이 있고요, 또 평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교회 다니지 않는 가족들에게 잘할 수 있길 원하고요. 또 목장교회를 모일 때 내가, 내가 속해 있는 목장교회 식구들 정말 아끼고 사랑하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소망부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잘 알고 계시죠? 많이 사랑하고 많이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여러분, 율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이 본문에 의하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여기서 말한 초등교사는 로마 시대에 있었던 후견인을 말하고 있는데요. 후견인은 노예 중에서 한 사람을 택해서 주인의 자녀의 후견인으로 삼았습니다. 주인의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뭐 열여섯 살이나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 이 후견인은 어, 그 자녀를 보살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자녀를 돌봐준다고 해서 결코 그 후견인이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니죠.
이 자녀 후견인은 노예입니다. 결코 아이의 부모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율법도 우리 신앙이 자라는 데 도움을 주지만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지는 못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분은 누구시죠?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후견인이, 이 초등교사가 아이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 언제까지입니까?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성인이 될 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에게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후에는 우리는 더 이상 초등교사 아래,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됩니다. 자, 이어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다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가 신을, 자기가 믿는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오직 우리만 하나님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 우리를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근데 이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요, 꼭 물세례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세례일 수도 있지만, 아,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전적인 회개를 통해서 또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을 자신의 마음에 모시는 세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세례와 더불어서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본문에서 말하는 세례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 물세례를 받다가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성령 세례를 꼭 받는 것은 아니죠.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야 되고, 본문 가운데서는 그래서 이렇게 주 앞에 돌아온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서신서 곳곳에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자, 예수를 믿는 게 무엇인가? 옛사람을 벗어 던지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무엇입니까? 예수로 충만한 사람, 예수로 충만한 사람으로 너희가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됐다고 하는 것은요, 주님께서 나에게 준 십자가를 내가 감사함으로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을 말하죠. 로마서 육 장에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입니다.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죠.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래서 말한 법은요, 율법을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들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정말 그렇습니다. 은혜 아래 있지 않다면 우리는 정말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겠죠. 뭐 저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매를 맞았겠습니까? 그런데 은혜로 덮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로 너무나 감사하죠. 그럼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울은요, 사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이 은혜라는 단어, 은혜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아주 정말 먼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울은요, 학자였지요. 구약 성경 너무나 통달했습니다. 잘 알았지요. 탈무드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적들이야, 잘못된 것들이야, 다 잡아 가둬야 돼. 이런 사람은 죽어, 죽여도 돼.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쫓아갑니까? 외국인 다메섹까지 그리스도인을 잡으려고 쫓아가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편했을까요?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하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는 거야. 하지만 사람들을 그렇게 붙잡아고 감옥에 쳐놓고 돌을 던져서 죽이고, 그럼 그렇게 했을 때 그의 마음이 편했을까요? 그의 마음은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의 마음은 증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유함이 없었죠. 하지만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에 바울은 달라집니다. 그리스도 안에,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요, 또 예수 안에서 자유한다 하는 의미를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그가 변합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죠. 돌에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특별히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혔을 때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고 감옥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었다면 자신을 때리고 아무 죄도 없는 자신을 감옥에 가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증오했을 것입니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몇 배로 되갚아줄 거야.
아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바울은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옥 안에 있었지만 바울의 마음, 마음은 평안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디로부터 자유합니까? 죄로부터 자유합니다. 어떻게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있을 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실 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요. 마음 가운데 세상의 어떤 가치관과 어떤 유혹을 넘어서는 은혜와 자유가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또 사람들 사이에 차별을 없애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는데요. 자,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자, 무슨 특별한 내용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근데 엄청난 내용이 사실 이 가운데 숨어 있습니다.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바울 시대에 유대인하고 헬라인, 그러니까 이방인하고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물과 기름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을 개 같, 개 같다라고 여겼죠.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과 자유인, 주인과 노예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근데 예수를 믿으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 여러분, 이 시대에는 여자에 대한 차별이 엄청났지요. 근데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감옥에서 편지를 썼지요. 그것이 빌레몬서인데요. 여기 보면 바울은 빌레몬에게 너의 집에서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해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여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럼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 당시 노예가 도망가면요, 잡아서 주인이 죽여도 아무런 법적인 문제가 없었습니다. 죽여도 괜찮았다는 거죠. 그런데 단지 그를 용서하고 좀 감싸주어라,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를 용서해주고 너의 형제로 그를 받아들여라.
바울은 빌레몬에게 그렇게 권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이런 일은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다는 거죠. 사회 통념, 어떤 가치관, 세계관을 넘어서는 엄청난 일이 예수님을 믿을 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구약 성경과 탈무드의 전문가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모든 성경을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재해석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고 있었지만 전체가 성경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또한 그리스도로 자신의 인생도 재해석합니다. 그래서 그는요, 예수를 믿기 전과 믿는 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이런 은혜가 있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예수님으로 모든 것을 재해석하셨습니까? 예수를 믿은 다음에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점으로 나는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까? 예수님의 관점으로 나의 미래를 설계하고 성공의 개념도 예수님의 관점으로 그렇게 다르게 보기 시작하셨습니까? 그리스도를 만나면요, 세계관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되죠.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율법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관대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들을 주의 사랑으로 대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대해 주셨기 때문에 나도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주의 사랑으로 대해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현대교회 안에는요, 아직도 율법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교회 와도 마음에 자유함이 없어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마음에 기쁨과 은혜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나도 모르게 율법주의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율법주의에 머물게 되면 다른 사람을 포용할 수 없습니다. 율법주의에 머물게 되면 무엇보다 예수 안에서 내가 자유할 수 없고 신앙의 기쁨을 누리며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에 머물게 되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와 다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심하게 비판하게 되고 나와 다른 유형의 사람을 결코 용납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주님 이끌어 주세요.
성장하고 성숙하게 해주세요. 이 성경적인 말씀입니다. 골로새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우리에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예배도 잘 드리고 목장교회도 잘 되고 소망부도 잘 돼야 되지만 그것이 우리끼리 어떤 모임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같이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가는 그런 은혜가 반드시 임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를 알기 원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갈라디아서가 사실 좀 딱딱하죠? 말씀이 딱딱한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되새기고 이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율법이 무엇인가, 그리스도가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열을 올려서 율법주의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내 안에 자유가 임했습니까? 내 안에 기쁨이 있습니까? 어떤 하나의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어, 어떤 하나의 만남, 뭐 여러 가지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내 안에 자유함이 임했나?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내 안에 기쁨이 있는가? 그래서 나는 감사하며 즐거워하면서 내가 믿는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가? 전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고백이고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쁨과 자유함을 누리고 고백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예수님을 믿음으로 자유함을 누리게 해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족을 사랑하고 또 교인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율법주의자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무장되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십 년 가운데 자유함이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죄 많은 나를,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도, 우리도 그럴 수 있길 원합니다. 죄 많고 허물 많고 하나님 그런 사람들 하나님 우리가 용납하고 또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안에 정말 주를 믿는 기쁨과 또 즐거움과 은혜와 자유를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촌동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주님 임재해 주셔서 그 마음에 주를 믿는 기쁨과 자유함을 주시길 원합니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고 하나님 목장교회와 소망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이는 모든, 모든 모임 가운데 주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지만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사랑으로 감싸며 함께할 수 있도록 주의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주께 주시는 자유함이 임하고 또 주님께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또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상황 가운데 있고 수많은 일들을 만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어둠이 우리의 마음을 때론 짓누르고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와 은혜와 치유와 또 믿음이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그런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안에 머물게 해주시고 주께 주신 자유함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